발리라.
네, 감사해요.
그 상대는 우석.
명예롭게 싸우리라.
등 뒤를 조심해.
산악거인 성기사인데 무슨 성기사일까? 예측이 안 되는데? 무슨 성기사일까요? 비전거인은 들면 안 되는데. 파마기사? 파마기사 100개 쏘면 박수 다 치나요? 100번? 100번 치죠 뭐. 까짓 거. 100번 박수 칠 수 있어. 어제 콜트 휘리어님이 별풍선 1000개를 쏴주죠. 이거 끝나고, 이 경기 끝나고 칠게요. 100번. 고등어가님 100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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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개 감사해요.
먹거리 만대
100개 박수 100번 치는 건 경기 끝나고 치겠습니다. 틈틈이 치라고? 아, 또 유튜브 시청자분들이 그런 거 엄청 싫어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엄청 싫어하더라고.
한번 가볼까?
아니, 기분은 좋은데 당황스러웠어. 진짜 주실지 몰랐어. 원래 제 방이 별풍선 진짜 안 터지거든요. 왜냐면 제 딱 보시면 알잖아요. 제 리액션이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별풍선을 딱히 쏘시는 분이 없어요. 벌먹기.
사라고.
아, 엎드려.
한번 가볼까?
헐.
정문 생성 완료.
완전 1tier 카드 아니냐 저거?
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
이거 못 거는 게 다음 턴 이거 내야 돼서. 벌로 아니지? 깜짝아. 로스붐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거 미치네.
죽음.
여기까지만 합시다.
네가
아, 로데브. 근데 지금 차라리 로데브 빠진 게 훨씬 나아요.
엎드려.
이거 상대방 잘못 때렸죠? 이거 솔직히 하고는 싶은데 그림자 밟기나 이런 게 들어와도 로데브 때문에 발동이 안 되잖아요. 이게 나아.
먹거리 만대 드셔볼 테니까.
한번 가볼까?
어? 박사붐 각인가 이거?
불장난 좋아하냐?
평등? 신성화? 아프다. 어? 실버문 차원문? 실버문 차원문? 여기서 비용 2 무작위 하수인인 미라우스가 나온다면? 파멸의 예언자만 아니면 돼. 오! 야, 이거 나도 그렇긴 한데 상대방 카운터거든요 이거?
한번 가볼까?
이러면은 사마기사가 딱히 할 게 없어. 박사분 못 내고요. 수수께끼 못 내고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좋았어. 적절했어 이 정도면은. 불안. 잠만, 이러면 내가 조금 잠깐, 이러면 내가 조금 그냥 이거 내고 턴 넘기는 것도 나쁘진 않거든요. 제거를 한다고 교환을 내가 먼저 교환 신청을 한다? 상대방 지는 거에 끊길 수도 있기 때문에. 교환. 아, 또 굳이?
선택지가 정말 많아.
버프 카드? 근데 이건 잡아야겠다. 그냥 잡고 지금은 몸으로도 안 칠게요. 왜냐면은 얘 체력을 미리 깎아놔야 될 것 같아 오히려. 카우레. 저 느조스까지 쓰는 덱 같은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르거스 빠졌어요. 오케이. 잘 빠졌고. 이거 빨리 갖다 버려 이거. 갖다 버리고 생각합시다 일단.
탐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내장. 그밥. 서희. 너희. 패거리까지.
답은 지금 설계를 해놓는 거다. 핸들을 터트린다? 맘가 소멸? 그럼 1, 2, 3, 4, 5, 6, 7, 8, 9, 10.
빨리 선택해야 해.
손패 꽉 차잖아. 아니야, 지금 이게 나아. 내가 봤을 땐. 답은 이거야.
한번 가볼까?
여기서의 절개인데 절개도 쓰지 마. 넘겨. 됐어. 큰 그림 하자. 큰 그림 그리자. 이것도 광역기라 더 센 필드 나오면 그때 띄울게요.
법규를 준수하십시오. 내 방패는 아르거스.
아르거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건 소멸이고 어차피 이거 이제 코스트 슬슬 낮을 텐데 얘도 아프다. 이걸 먼저 하고 하자. 몇 코지 지금? 3코야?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이거 하면 제 손패 4장 딱 10장이거든요. 상대는 손패가 10장이니까 4장 다 터져요.
카드가 너무 많아.
지능검, 지능검, 신성화, 스니드 잘 탔죠? 여기서의 문제인데요. 제가 치유 로봇을 한번 틀어막고 가는 것도 괜찮아요. 왜냐면 비전거인이 어차피 패거리로 들어갔기 때문에.
선택해야 해.
이렇게 하죠. 그리고 한 장 더 터져요 상대방.
카드가 너무 많아.
울다만. 그렇기 때문에 손패 다 턴다는 얘기죠 이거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근데 이거 안 잡으면 게임 터지는데 상대방.
내 방패는 아르거스.
근데 이거 잡을 수 있는 게 없을걸요? 지능검이랑 신성화가 없어가지고 이거 잡을 게 없을 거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오케이, 그렇죠. 손패를 털면서 해야 돼서. 비전거인, 비전거인. 평등 안 쓰잖아 저 덱.
한번 가볼까?
역사 속으로 사라지고
이거 내면 제 손패 9장이거든요. 상대방 손패 타요. 마음가짐.
카드가 너무 많아.
또 넣으면 되지.
빨리 선택해야 해.
기가 막히다 덱.
카드가 너무 많아.
흑기사. 덱 세다. 덱 세다. 잘 짰는데? 할인이라뇨. 상대방 스니드도 쓰고 전설 다 있는데 할인이는 아니지. 광평 1익 비전거인 또 맞고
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
손절은 아끼죠. 굳이 지금 쓸 필요는 없어.
카드가 거의 없어.
비전거인 덱에 2장 있고 스니드 의미 없고
법규를 준수하십시오.
알도르. 알도르는 조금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안 때리네. 딜루적 하면 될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엔 지금.
한번 가볼까?
뿅! 뿅! 아, 좋다. 좋다. 아, 좋아. 스르륵. 아, 이게 진짜 힐링돼요, 여러분들. 랭크전에서, 정규전 랭크전에서 그 스트레스 받던 게 야생에서는 힐링됩니다. 재밌어요, 일단.